<laughs> 재밌지? 음, 또 어떤 느낌이 있을까? 정처 없이 거리를 떠돌고 네 향기를 찾아도 봤어. 정처 없이 거리를 떠돌고 네 향기를 찾아도 봤어. 음. 정처 없이 거리를 떠돌고 네 향기를 찾아도 봤어. 하... 처음으로 해볼까? 정처 없이 거리를 떠돌고 네 향기를, 어 너무 낮아. 정처 없이 거리를 떠돌고. 아, 이러면 진짜 떠도는데. 몬베베, 참고로 술 안 마셨어 나. 그냥 떠돌고 있는 중이야. 정처 없이 거리를 떠돌고 네 향기를 찾아도 봤어. 아, 그 향기가 그 어딜까? 그 어디야? <laughs> 그만할게. 정처 없이 거리를 떠돌 뿅.